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첫 번째 판 새로운 맵이 나왔어요. 이제 여기는 이제 포켓그라운드도 점점 업데이트가 되면서 자, 패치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맵이 나왔고요. 잠시만요. 실수 하나 있다. <laughs> 그냥 막 달리면 떨어져, 멍청이들아. 한번 TP로 하겠습니다. 나 맵이 바뀌었습니다. 쭉 달리면 떨어집니다. 여기는 산맥지역이라 네, 조심해 주시고요. 아, 천둥의 졸 초반에 나온 거 굉장히 좋지 않거든요. 마더볼 좋고요. 시작. 아, 지금 배틀 no no. 25분에 배틀 시작. 자, 야생 포켓몬한테 죽으셔도 이제 게임에서 나가주셔야 된다. 규칙이거든요. 아, 마스터볼 몇 개나 주는 거지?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주지? 초반에는 솔직히 마스터볼보다는 이상한 사탕이나 왕관 종류 아니면 회복 아이템들이 뜨는 게 맞는데, 잠시만요. 저 포켓몬이 없어요. 자, 빠르게 치코리타 받아주고요. 어차피 진화는 랜덤 진화로 하니까 치코리타가 걸려도 상관없습니다. 자, 치코리타 한번 진화시키면 엠페르트가 됐네. 미안해요. 잘못 쳤어요. 엠페르트면 여러분들 키울만한가? 엠페르트 정도면 키울만하지 않나. 나쁘지는 않죠. 스타팅 포켓몬은 언제나 옳다. 자, 3분 뒤 배틀 시작입니다. 배틀할 때 그냥 얼른 후다닥 먹고 치자. 여기 주변 맛있다. 근데 염버니가 야생으로 나온 거야? 오, 저기 레지스틸도 있네요. 레벨 높은 포켓몬을 마스터볼로 억지로 잡아도 되거든요, 사실. 닭꼬리 같은 경우는 레벨이 높은 경우가 아니네. 잡자. 아, 잡아도 의미가 없잖아. 입내 가르기. 가리튀기? 어차피 마스터볼 많으니까 레벨 0으로 잡아줍시다. 마스터볼 3개나 되거든요. 좋습니다. 잡아주고요. 엠페르트 포고업 시켜주고, 경험치 배율이 10배나 20배였기 때문에 20배나 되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포켓몬 한 마리만 잡아도 많은 leveling을 할 수가 있다.
예굴린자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콩기긴긴 긴꽁깡깡 꽃기긴공 깡깡 배꼽기강을 잡을 순 없지 키키키키으.
그래서 저건 못 잡지. 건죽이에요. 공잉강강강이공. 포켓몬이 사라졌어요. 그럼 나가시면 됩니다. 배틀에서 패배하면 포켓몬이 사라지고요. 모든 포켓몬이 사라지면 탈락 처리입니다. 오, 벌써 탈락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여러분들 1분 뒤 배틀 시작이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이제부터 leveling과 이제 소금물, 거품강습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이제 leveling과 사냥을 적절히 섞어가면서 해야 되는데, 아보크 레벨 높은 편 많거든요. 50레벨 아보크면 이거 마스터볼로 잡을만해. 49렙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요. 자, 배틀 스타트. 자, 과연 여기서 배틀 스타트 해서 살아남을 사람들은 얼마나 될지. 오, 49렙 아보크 경험치량? 이것도 군침이 싹 돌거든요. 바다요는 솔직히 안 배우는 게 낫죠. 힐한개도 안 배우는 게 나아요. 딱히 좋은 기술이 안 배우는데, 그러면 저는 지금 이상사탕을 전부 투자해서 엠페리트를 키운 다음에 엠페리트로 초반러시 가겠습니다. 저보다 레벨 높은 사람 많이 없을 거예요. 회전부리는 배워주고, 독가루 없애. 회전부리 배워주고요. 하이드로 펌프 배워줘야죠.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사람이 있었는데 어디 갔지? 분명 앞에 사람이 있었는데? 이거 안되겠어. 시야를 조금 넓혀. 어이, 최대네. 그렇지. 새 러닝 슈즈랑 신성물약 세트면 도망칠 수가 없다 사람들이. 자, 먹어주고요. 먹다 남은 음식은 유지력 1 티어 아이템이죠. 포켓 그라운드에서는. 포켓 그라운드는 포켓몬 한 마리 한 마리가 피 다는 게 너무 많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이런 유지력 강한 아이템이 하나 놔주면 굉장히 유리하죠. 여기 있는 아이템을 어떻게 먹으라고 있는 거지? 샀다. 어이 너무 반짝거린다고 친구. 아이, 그렇지. 요가렘 안되죠. 회전부리로 바로 원컵 내주고요. 두 번째기 안 아프죠. 어머, 그렇지. 원컵 내주고요. 이렇게 빠르게 상대 포켓몬을 잡아내면 저도 상대 포켓몬을 잡아먹고 leveling을 해서 좀 더 강해질 수 있다. 수고하셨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전 이제 초반 러시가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빨리빨리 시청자분들을 찾아가지고 시청자분들을 잡아먹어야 된다. 찾았다. 아이씨. 배틀하고 있거든요. 끝나면 달리자. 아니네, 아직도 하고 있네. 그 와중에 157 뭐야? <laughs> 아, 저 이거 못 참습니다. 이거 키우겠습니다. 아, 이거 못 참아. 유튜버 이게 참는다? 이거 못, 안, 이거 참으면 유튜버 아니지. 자, 이제 살살 시청자분들도 배틀을 시작하고 있고요. 이로치가 나온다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 이거 끝나고 시청 한 번 더 있습니다. 자, 제 엠페리트 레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봐 당신 못 도망칠걸? 아이, 배틀로 도망치는 거 봐 자꾸. 지금 3명이나 있어. 움직이는 순간 범인이야.
아니 이분은 또 뭐야? 이분은 또 뭐야? 안 되죠. 자, 안 됩니다. 자, 엠페르트로 교환해줘서 바위 깨기 안 아프죠? 그쵸. 레벨 차이가 이 정도 나면 아플 수가 없거든. 자, 잡아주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꼬리선이 나왔네요? 꼬리선 레벨업이 안 끝나요. 진짜 끝나. 아, 포켓몬이 없으시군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시고. 테라키온! <laughs> 오, 이게 뜬다고? <laughs> 테라키온이 뜬다고 여기서? 이로치 전설이 뜬다고? 이거 절대 못 참거든요. 이걸 어떻게 참아? 테라키온 키워봅시다. 이상사탕도 먹어주고. 자기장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20분이 되면 이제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을 정도로 자기장이 줄어들거든요. 어디 가시나 친구, 테라키온의 경험치가 돼가라고. 테라키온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자, 회전부리로 이제 벌레 타입 바로 잡아 먹어주고요. 미쳤다. 이거 우승 각이냐? 한무댕인가요? 아, 그렇지. 테라키온 leveling 해주고요. 칼춤! 바톤 터치 칼춤 이건 미쳤다. <laughs> 왜 님도 테라키온이야? <laughs> 왜 님도 테라키온이야? 뭐야? 난 이로치인데? 설마 원컵 나겠어요? 38렙이 두 번치기? 오와, 아파라. 하지만 야래 야래다. 야래 야래. 임날 가라게. 빗나가? 어? 에이, 설마 지겠어? 임날 가라게. 그렇지. 야래 야래다. 어이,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이 사람 냅뒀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요? 이 사람 파밍왕에 냈었으면 우리 졌어. 전설 포켓몬이 두 마리나 있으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렇지, 수고하셨고요. 근데 저의 문제점은 지금 회복력이 부족하다는 점이 있는데 목표를 포착했다. 아, 또 싸워, 또 싸워. 그럼 다시 한번. 아이씨. 버티겠죠? 플레어 드라이브 안 아프죠? 아, 내가 지금 뭐 어떤 포켓몬을 지금 메인으로 키웠는데 나 막 죽어 이씨. 마법시로 하이드로 펌프. 빗나가면 안 되는데? 그렇지. 리정 하이드로 펌프. 아, 플레어 드라이브 화방 괜찮아요. 빗나가. 빗나간다고? 프레공격 써주고요. 이건 차라리 PP 에이더까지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와, 씨. 상대로 근데 회복력 없는 것 같은데? 회복시켜주고요.
하이드로 펌프 잘 가시라고요. 이거 바꿔야 돼요. 테라키온 안돼. 인파이트 배웠으니까. 어디 갔어 할아버지? 동맹하자. 테라키온도 싸울 수 있게 바꿔야 돼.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자, 스톤 샤워 써주고요. 엠페르트가 지금 약간 문제거든요. 일단은 최대한 싸울 수 있게만 만들어 놓고, 지금 상자 보급이 좀 애매해 솔직히 말하면. 회복약 몇 개만 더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초반에 안 나와줘가지고 회복약이 지금 부족합니다. 어? 실버디 100렙? 근데 노멀 타입 괜찮겠어요? 인파이트! 인파이트! 그렇지! 경험치 개꿀맛이야! 너무 달아! 요 맛이야! 100렙 실버디면 어떡할 건데? 상성이야! <laughs> 예! 주변에 남은 상자 없냐? 거기서 PP랑 회복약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쉽게도 없네요. 그럼 지금 가진 PP로 어떻게든 다 잡아야 된다는 소린데 지금 100렙 유저가 많이 없길 기도해야겠죠? 45렙 트레이너? 와, 맛있게 하겠는데 지금 PP 낭비할 때가 아니야. 이봐 자네 어디 그렇게 도망가나? 질식사도 탈락입니다. 어딜 도망가세요? 어디가? 얼음 귀신 스톤 엣지. 그렇지, 원컴. 기술 보면 나쁘지 않아요 지금. 귀틀 특구는 스톤 샤워 정도는 죽일 수 있을 거야. 정관스가 안 아프죠? 그렇지. 체리코 스톤 샤워 한번 날려주고요. 그렇지. 안녕히 가시고. 오! 야, 이거 우승각 떴다 여러분들. 지금 사람들 알아서 저렇게 탈락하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까지 온 사람이 나랑 저분밖에 없는 것 같아. 아, 저기도 있네. 둘이, 아이, 둘이 싸워라. 나 진짜 많이 잡았다. 에이, 둘이 싸워라. 지금 이렇게 3명 남았습니다. 나 건버렸어. 둘이 싸워서 이겨. 둘이 싸워서 이겨. 오, 심우영 온다. 3등 시킨다. 3등 시킨다. 3등 시킨다. 싸움 안 걸어? 싸움 안 걸어? 싸움 안 걸어? 3등 시킨다. 3등 시킨다. 나한테 걸어? 오호, 스톤 샤워 막냐. 근데 100짜리 두 마리면 이제 아, 이건 좀 무리 아닌가 여러분들. 정각스가 안 되죠. 테라키온은 거의 100렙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 근데 하필이면 레벨이 아, 너무 좋은데 레벨이 아쉽다. 풀이 죽어서 움직일 수 없는 건 아쉽네. 그래서 안 되죠. 잘 가고요. 빗나갔다고? 야, PP로 지금 가뜩이나 부족해 죽겠는데 빗나갔다고? 아니 90%가 두 번이나 빗나간다고? 개버그네? 그렇지. 아, 조로아크였구나. 그럼 설화고에도 있단 소리잖아. 스톤 엣지 한번 사용해주고요. 아리아도스 스톤 엣지 한번 사용해주고요. 벌레는 바위 못 이겨! 그렇지. 아, 이게 되려나 지금 PP가?
헤비봄. 아프긴 하지만 인파이트로 마무리. 아, PP 회복. 죽어 그냥! 그렇지. 다음 장신인가? 덤벼라. 스톤 치코스. 아, 또 빗나갔어. 잠시만. 하이드로 펌프. 설마 이번에도 빗나가겠어요? 어? 아, 말이 돼 이게 게임이. 아니 게임이 이게 말이 돼? 아니 게임이 이게 말이 돼? 와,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번 포켓몬 뭐야? 얘만 잡았으면 끝났네. <laughs> 아니 83번 빗나가고 93번 빗나가면 이게 확률이 몇 퍼냐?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아쉽게 패배. 근데 이거 확률적으로 이게 확률 논란이 있는 거 아닌가? 이거 확률을 투명하게 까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약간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오케이! 저 판은 여기까지.